죽어주라! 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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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마! 가지마! 제발 가만히 있어. 그래, 그런 거 써. 가만히 있어. 오 초, 사 초!
Big kiss for you.
자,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복입니다. 자, 오늘은 로스트아크, 제가 또 전국 블래스터 협회 협회장으로서 오늘 블래스터로 어레기 솔플 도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래스터가 똥캐다 뭐 이런 말이 많아요. 하지만 어레기 제가 솔플 도는 거 딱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단박에 어, 단박에 그 여론을 잠재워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필요한 게 있습니다. 블래스터는 이제 마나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리피시 피카타, 어, 이거 마나를 증가시키고 마나 회복 효과도 증가시켜주는, 그냥 이거 메인 퀘스트 밀다보면 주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줍니다. 그리고 처음에 없으면은 아, 신호탄! 저기 있네요. 바로 가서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요리를 먹고 이제 그냥 두들기면 됩니다. 블래스터 피 패턴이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주시고 그리고 피해주시고 바로 포탑 깔면서, 아니, 자, 앞발 들고 광역 중벽 쓰는 패턴. 자, 앞발 들고 광역 중벽 쓰는 패턴. 붙어서 딜 하다가 뒤로 가면서 화염방사기 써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뒤로 가면서 화염방사기 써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다시 딜. 공중포격. 아니, 이걸 이 꿀 패턴 또 뒤에서 그냥 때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포탑 시간 날 때마다 깔아주시고 피해주시고, 아, 또 이 패턴 포탄 깔아주시고, 자, 뒤에 가면서 때려야 되는데 이제 스킬이 없으니까 일단 공중포격. 싸대기는 이렇게 테크노, 이렇게 역방향 테크, 싸대기는 이렇게 테크노, 이렇게 역방향 테크노 써주시면 되고, 네이팜탄 중력 폭발.
싸대기 칠 때는 이제 약간 떨어져가지고 스킬 써주면은 안 맞고 거시기 할 수 있어요. 자, 네이팜탄으로 뒤로 딱 물러나 주면서 시간 이포. 자, 이때 중력 폭발 네이팜도 써주시고 피해주시고 공포. 중간중간에 쿨 짧은 스킬을 섞어주는 게 이제 블래스터의 따! 그 중요한 거식이라고 할 수 있죠. 좋았죠? 요리를 먹어도 mana가 이렇게 모자라요. 맞겠다. 안 맞았죠? 좋았죠? 싸대기 안 맞았죠? 자, 공폭부터 날려주고 네이팜으로 추가딜 피해주시고 포탑 하나 깔아주시고 중간중간에 섞어주시고. 아! 어디로 숨었을까? 아, 여기 있네요. 블래스터는 평타 안 쳐. 평타 너무 구려요. 아, 댐지도 안 나오고 delay, 평타가, 평타조차 delay가 있어. 싸대기는 맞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때 화염방사기 네이팜 돌진 끝나면은 바로 이런 미폭 같은 거는 이 친구가, 아니 미친, 어 사람이 사람이 부족하나? 가끔 이럴 때가 있어. 미폭이라는 미폭은 다 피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동요하지 마시고. 전방 포격 뒤로 가서 네이팜탄. 아, 좋아요. 바로 레이저 꽉약 탁 하면서 캔슬하면서 쏴줘야 센스 있게. 아, 잘못했네요. 이거 미폭 깔면 안 되는데 저의 실수입니다. 여기서 안 도망가주면은 어 좋아요. 안 도망가주면은 또 이제 어레기 솔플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 나와! 나와 이 겁쟁아! 여기 있다. 불러서 피해주시고 백 어택 네업 네이팜탄 이거는 멀리서 피해주시고요. 예, 붙습니다. 안돼, 붙지마! 오케이. 구르기가 쿨이었어요. 자, 이거 붙어서 중력 폭발, 그리고 뒤로 가면서 화염방사기 갈겨주시고 전방 포격 포탑 하나 깔아보고 또 이런 거 한다 그러면 바로 이제 미폭, 공폭, 네이팜탄까지 빵빵 돌아주시고 전방 포격 포탑 하나 더 깔아주시고 피했네요. 그러면 둘러서 피해주시고 휘두르기 피해주시고. 아! 이걸 맞네? 자, 이번에 억지로 한번 중폭을 박아주고 이 타이밍에 각성기를 한번 우겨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피해주시고 각성기가 이제 똥 뿌리기인데 똥을 이렇게 뿌리거든요. 아, 또 피하네 이거. 뒤로 또 피하. <laughs> 미폭은 여러분 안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어레기 솔플이지. 아! 이건 맞는다. 이건 이건 맞을 수밖에 없죠. 미폭? 그렇지.
못 맞췄지롱.
아! 이건 맞겠지. <laughs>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맞니? 안 맞고요. 자, 미폭 타이밍 한번 이번엔 잘 잡아보겠습니다. 무조건 돌진. 이거 지금 아니야. 지금 페이크야. 이거 미폭 쓰면 무조건 도망갑니다. 안 갔죠, 도망. 지금 쓰는 거야. 이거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휘두르기 이 자식아.
못 맞췄지롱.
너 사람이지. 너 사람이지. 솔직히 말해.
A few moments later.
타이밍 보고 각성기 한번 더 써야겠는데? 까비. 까비기 할 때 이거 미폭 깔아주면은 지금이다! 이게 바로 타이밍이란 것이다, 이 자식아. 미안해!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어, 예상을 했고요. 일 분 남았지만 너무 아쉽게도 죽어버렸지만 뭐 안 죽고 깬다는 말을 한 적 없었기 때문에 자, 일 분 동안 빡딜을 한번 해봅시다. 빡딜. 안돼, 이거는 멀리. 일 분. 한 일 분. 제발. 제발. 죽어! 체력 몇이야 너. 말해 빨리. 자식아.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이덴티티. 지금 포격 스킬이 삼 단계이기 때문에 안 쓰기엔 너무 아까운 상황. 어차피 체력도 많고 시간도 없고 그냥 박아줍니다. 제발 죽어! 죽어! 죽어주라! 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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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마! 가지마! 제발 가만히 있어. 그래, 그런 거 써. 가만히 있어. 오 초, 사 초, 삼 초! 아니, 이 초. 네, 오늘은 똥캐로 한번 어레기 솔플 도는 똥꼬쇼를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똥캐로는 똥꼬쇼를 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스마일게이트 여러분 보고 계시죠? 블래스터는 상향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여러분 다음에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유바.